아니 여기 보면 여러분 지금 뒤에 유리가 실려 있어요.
썬팅을 뜯기 위해서 이걸 다 날린다고?
이게 여기서 여러분 여기가 절단이 돼 있어야 돼요. 이 안쪽에 딱 여기서 끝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리를 어차피 성훈아 저쪽 유리는 냅두고 요 세 개를 뺄 거야. 썬팅하는데 유리를 왜 빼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빼달래. 어떻게 생각해?
타이어 수밀과 스위스의 재산 숨기려던 한
고객이 원하신다면요.
나도 손질 재산이 있어.
그래요. 네.
그래요, 예.
그래요. 아니 여기 보면 여러분 지금 뒤에 유리가 실려 있어요. 이게 뭐 하자는 건지 내가 이제 모르겠고 유리를 빼야지.
이거 있잖아요.
아, 하기사.
여긴 사왔어. 이건 바꿀 거야.
또?
이거 내가 바꿀 일 없어. 여기 아래까지.
아, 왜?
그건 내가 할게. 아니 뭐 해줄 거면 해.
해줄 거면 해줘. 들었냐? 아니 우리 뭐 저기 뭐 그 유리 바꾸는 공임은 얼마냐? 야, 센터 공임 얼마야? 유리교환. 유리집에서 하나에 4만 원씩이나 받는다고? 유리 한 짝 바꾸는데? 오, 들었지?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애니본이라 바쁘신 분 있어요.
뭐가요? 안 봤는데? 공부하고 있었어요?
어휴 씨. 여기서 그런 구라를 치시죠?
일본어 공부하고 있었어요. 이러면 되지.
야매 때 뭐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얼마나 좋길래 여기까지 다 튀어나왔어?
내가 해놨으니까.
본인이 했으니까. 여기가 했으니까.
이거 맛있네. 형, 유리 내가 뺄게. 도어트리 좀 떼요. <laughs>
이거 글라스로는 어차피 할 거야. 글라스로는 빼요. 뽑아버려.
아니 왜 여기다 이걸 발라놔가지고. 아니 맨날 와서 DIY 하는 건 내가 아는데 이걸 이렇게 해놨는지는 내가 오늘 봤네. 앞에 부분 빼.
장갑 끼고.
아니 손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전화 안 하는데 간 거 아니야?
전화 안 왔는데 나간 거 아니야? 느낌 그런데? 사장아 네가 해라 이런 분위기였는데 방금.
가더라고.
갔어. 나갔어. 얘 도망갔어. 아 왜 우리 직원 도망가게 해요?
아, 뭘 사장님이 깐다고요?
사람 깐다고? 나를?
깔 거 없나라고 들은 것 같은데 지금 방금 전에.
아휴.
아니 원래 그렇지 뭐.
어차피 다 탈 거라 해서 거기에 넣어놓으면
완전 떼면 안 돼요. 창문 내려야 돼. 창문 위치 맞춰야 돼.
창문 위치 맞춰야 돼서 빼면 안 돼.
얘는 왜 이게 빠진 거야? 얼마나 세게?
창문 어느 만큼 해야 되지 이거? 유리 뺄람?
힘으로
빼는 걸걸?
그래?
빠워!
빠와!
아씨, 옆에 거 빼야겠다. <laughs> 아니 여기 간다 했으니까 기스 날 수 있는데 잡아당겨야죠.
이거 얘랑 플라스틱 같이 붙어있는 거 아니지?
안에서 나오잖아.
와, 실리콘이다, 실리콘.
붙이고 붙였어.
누구야? 누가 그랬어?
이건 내가 한 거 아니야?
문제는
아, 이래서 소리 난.
여기도 부틸 발랐어? 다 발랐어? 여기 왜 발랐어?
방음집에서 발랐나 보다.
아, 본인이 잡소리 난다고 막 뭐라고 하니까 그랬지.
뭐? 뭐가?
여기도 부틸 발라놨잖아. 여기도 나사짜리.
미고 잡혔어.
이미 답이었어. 거기는 안 했네 그래도.
손이 안 들어가 이거.
<laughs>
<laughs> 손이 안 들어가 이거.
아, 이거 제거를 다 하고 어느 정도는 제거를 하고 해야 돼. 그냥 대충.
이거 왜 안 풀리냐?
유리 잡아야 돼. 속 들어간다.
안 잡아도 돼.
유리 잡아야지.
유리를 언제 뺐지 나?
많이 뺐지 네가. 정확히 맞춰야 될 텐데.
이거 다시 그거 다시 껴야 되네?
어. 야, 이거 근데 유리기어 너
야, 이거 뭐야? 스피커가 어디 거야 이거? 보세야? 보세?
보세.
보세?
아, 거기 메인이 없으면은 그게 안 돼요?
네?
야, 스피커가 보세야.
너 보스야, 이거 프롭이라.
보세, 보세.
뭐요, 배트요?
응.
세차
키위 좀 빼주세요.
키 빼라고?
키온 끄라고.
껐어.
자자자.
뭐 양쪽에서 하고 있어 작업을. 촬영하기 어렵게.
빨리 해야지.
빠른 퇴근?
빨리 하고 퇴근해야지.
겁나 좋은 회사야.
스피커 빼볼까?
형, 일을 더 만드네 막 이런 거.
아니, 안 하면 안 한다고, 안 하면 안 한다고 조랄, 하면 한다고 조랄.
안 한다고 뭐라고 안 했어? 안 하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laughs> 그럼 안 하고.
그치, 어차피 욕먹을 거면 일 안 하고 욕먹는 게 나은데, 이 젠장. 여기 빼고 바꾸는 거 아니야? 여기 저쪽이야? 남는 게?
저쪽이래요.
아.
뒤도 바꾸는 거야?
아니, 나도 그 970 그런 것까지 생각 못 했는데 안 떼줄 것 같아.
콘이 다르게 생기긴 했다. 보세라. 그러니까 패널 빼놔야지. 아.
유리 좀 뺄게요. 뒤에 있는 거 뒤에 뜯어야 되니까. 이거
여러분 보셨죠?
어디에 빼놓을까?
뭐만 했다고 이리 컷이냐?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잘 보이지 않지만 섬즈 형 열심히 작업 같이 해요.
맨날 나보고 논다 그래.
많이들 오해를 하시긴 해요.
많이 놀긴 해.
근데 많이 놀긴 해요. 그렇다고 일을 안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얄미운 거. 그 뭐랄까, 쭉 놀다가 결정적인 거 한 방 딱 하고 내가 다 했다. 뭐 이런 예.
아, 근데 원래 사장의 역할이 결정적인 것만 해주면 되는 거야. 사장이 다 할 거면 사장이 다 혼자 일하지.
결정적인 한 방 딱 하고, 아, 내가 다 했다. 그 마법의 노파는 그거 그림 멋진 거? 우와.
자, 그러면 개조리 걸고 내리고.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썬팅 해달라며. 일이 왜 이렇게 됐는데?
뭐가요?
썬팅 해달라는 일이
아니 근데 유리를 왜 바꾸는 거야?
내가 지금 그걸 모르겠어.
유리를 하도 많이 조져놔서 유리에 기스가 겁나 많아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출연자가 좀 편하고 촬영자가 좀 힘들잖아요. 거꾸로야.
촬영자가
촬영자는 무조건 편하대. 촬영자가.
양아치네.
그럼. 촬영자는 앉아서 편히 촬영하고.
이 서비스 패널 채울 때도 타이어랑 같은 원리로 채우시죠.
나사를 채우는 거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별표로 하나씩 바뀔 거 하나씩 바뀔 거 하나씩 바뀔 거.
자, 유리를 사왔어요. 유리를 몇 장을 사온 거예요?
세 장, 세 장.
<clears throat> 3장?
유리 석장. 한 자리만 안 바뀌고. 이 사람들이 나 일 안 하는 줄 알 거 아니야. 실제로 되게 많이 하는데. 자, 봅시다.
에이, 실제로는 뭐 이바구만 많이까지 뭐 사실 좀 이상하다.
너를 깐다.
<laughs> 미안해요.
그 입이 화를 불러요.
그러니까 어디 거예요? 유리?
유리?
이거야.
KCC 거.
KAC 아니야?
KAC가 KCC 자회사잖아.
아니 뭐야, 넌 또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안녕하세요, 촬영 나왔습니다.
네.
협조 부탁드립니다. 무슨 작업 하시나요?
예. 썬팅 한다고 했잖아요.
썬팅을 하는데 왜 다 뜯어요?
이 차는 뒷유리 썬팅 제거하려면 다 날려야 돼, 선반.
원래 뜯죠?
하, 어려운 차구나.
썬팅이 안 됐으면 안 뜯죠.
썬팅을 뜯기 위해서 이걸 다 날린다고?
네.
아반떼 되게 희한하다. 그러면은 썬팅을 만약에 재시공하게 되면 뒤에를 다 뜯는다고? 등판만 보여주지 말고 좀 촬영 좀 할 수 있게 등판 좀 치워줄래요?
안 뜯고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안 뜯고 하는데도 봤거든. 근데 퀄리티가 안 나오는 거지.
그러다 유리를 긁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잡고 있어 그냥. 밑에 나사짜리 보고. 네, 맞는지 안 맞는지 1도 모르겠고요.
네.
작업을 차주와 함께 하는 것도 괜찮네.
다이 공방이야?
한마디 해줘요? 유리교차는 저희 관할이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어렵잖아. 처음에 잘 맞춰서 봐야 돼. 이거 나중에 쭉 올리면 갑자기 씹혀서 올라가.
이거 벌려갖고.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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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어나. 넌 뭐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라고.
아. 성훈아, 정비 가르칠 때 확실히 조져. 알았어?
실기 때는 원래 스패너로 머리 박으면서.
아, 그거 살짝 벌리고 그러면 그런가?
내려와. 잠깐만. 더 내려가. 더 내려와.
<laughs> 아니 힘들다.
살짝 올렸다가, 야, 안으로 벌어졌으니까 살짝 올렸다 다시.
올라올 때마다 기름이 계속.
고고고 고고
근데 원래 그렇게 끼는 게 맞잖아.
고고.
유리 다 박은 건가요? 한번 올려볼까요?
와봐요. 나와봐요.
어딜요?
나와봐 보라고. 밖에서 찍어놔. 이게 처음 꽂으면 여러분, 이게 처음 꽂으면 이렇게 좀 울컥, 이게 모양이 좀 울렁울렁 하는데, 이게 유리를 올려놔서 좀 눌리면 딱 맞는 모양이에요. 규격대로 되어 있어서.
어디 유리 올려요? 아니 근데 너무 작업만 하는 거 아니야?
왜?
조용하잖아.
오디오를 채워내.
잠깐만. 올라가. 안으로. 야, 좀 올려봐 그냥 어차피 좀.
아니 어디야?
뒤가 안으로. 야, 내려봐.
형이 안에 있잖아.
이제 내려와. 됐어. 딱 맞아.
이거 한번 유리 한번 확 쪼이면 안 돼요?
뒤에만 걸어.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
아 그래?
댓글만.
아니 그거 되지 않았어요?
뒷유리도 가른 거야?
뒷유리 이미 한번 갈았지.
뜯었는데 그거 되지 않았어요? 그대로 다 판으로 남은 거?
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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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 틴 틴. 아 우리 진짜 아재 개그 너무 많이 치는 것 같아.
아니 이걸 떼고 하자고.
요즘 보면
이걸 떼면 좀 편하지 않아요?
예, 빨리.
너무 좋아. 자, 문제가 생겼죠.
맨날 그래, 맨날.
맨날 그러죠.
이게 여기서 여러분, 여기가 절단이 돼 있어야 돼요. 이 안쪽에 딱 여기서 끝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 안 잘라놓은, 뒤에는 잘라놨거든. 잘라놔서 들어간 거 아니야. 앞은 안 잘라놨어.
우리가 자르면 안 돼요?
우리가 잘라도 되긴 하는데 이게 이렇게 정밀하게 자를 수는 없잖아, 여기를 이렇게.
칼로?
정밀하게 안 잘라도 상관없는 부분이긴 하죠.
속으로 들어가니까.
그렇긴 해.
진행해요?
잘라서 하자.
잘라줘? 칼 줘봐.
그래, 칼도 그렇고.
차라리 가가지고
아니 여기 형 니퍼로, 여기 니퍼로 여기 끄는 다음에 니퍼로 끊고 그다음 칼로.
그게 아니라 가가지고 이게 이거랑 똑같으면 어떻게든 잘라서 써야 되는 거고 이거랑 똑같은 게 있으면 바꿔오면 되잖아.
아니 지금 저쪽 건 잘려 있어.
그러니까 이게 노트가
아 그러니까 바꿔오면 되잖아. 어차피 갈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결정해.
이거 일단 갔다 올게요.
갔다 올 거야, 잘라줘.
일단 갔다 와서 확인하기.
아, 갔다 와서 정한다면 뭐 그렇게 해야지.
이걸 다 들고 이 두 개 들고
이거 유리 좀 잠깐만 뭐로 괴놔라. 스폰지 아까 내가 들고 다녀?
것 같아서 무서워.
그러면 내가 갔다 올게. 내가 갔다 오고, 내가 갔다 오고 나는 그리고 데려다 주고, 나는
같이 가야죠 어차피.
카메라맨 해야지.
시간이 송강 넘어가야 돼. 자, 그럼 갑시다.
얼른 갔다 와.
유리 가와. 아, 얘 레일. 그냥 얘는 간단하네? 일단 얘 레일을 집어야지.
진짜 또 놨다가 역시 두 명이서 하면 안 되네. 한 명이서 해.
아니, 이렇게 안에 잡아줘야 돼. 이게 개선품이라고 품번이 다르긴 한데 뭐가 다른 거냐? 무슨 내비게이션이 뭐가 이상하지?
아, 이게 뭐냐면
품번 숫자 1 늘어나면 개선이긴 한데 뭘 어디를 개선했을까? 네 생각에.
그렇겠죠? 마지막에 사람이 칼로 자른다는 거지.
자, 다시 올라와요. 됐어. 꼬였나 보다. 안 꼬였음?
근데 모양도 안 달라.
뭐지?
아, 다른 거 있었어.
안 내려.
고무에 기름기가 있었어.
응원해, 응원.
전 목사님까지.
응원. 힘내라 힘. 힘.
그러다 맞을 것 같아요. 좀 사정거리 밖에서 해.
아.
<laughs> 밖에서 사장님을 밖에서 하래.
한 번만 했잖아요.
그게 더 웃겨.
아, 하지 말라는 소리 나도 안 하는데.
하지 말라는 소리 안 하는 게 지금 더.
그리고 하지 말라고 한다고 안 하진 않을 것 같아.
안 할 사람도 아니지. 그렇지. 일단은 형 나 가요.
개선품 맞아? 계약품 아니야?
지금 이것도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어서.
아, 이건 떼면 돼.
뜯다가 안 해.
아니, 누굴 바보로구나. 다 갖고 와 빨리.
다 갖고 오면
아니 뭐 오늘 끝내야지 일 내일 끝낼 거 아니잖아.
하나 여기 떨어져 있어.
시청자들이 창문 잘 올라가는지를 엄청 궁금해하고 있을 거라고. 우리가 창문을 망쳤는지.
8260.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벌려.
그럼 여기도 했어? 여기 이쪽도 풀었어?
카메라 좀 잡아봐요. 창문 내려왔다 올라간 거 다 확인 좀 하자.
저것만 하면 돼.
됐어, 유리교환은 끝났어.
저 테이프 떼고 저것만 하면 돼.
유리교환 끝.
먼지 같은 거 안 내려오게 하려고 위에 작업하는 거 같은데.
여기는 먼지 안 내려가는 게 맞는 거고. 자, 뒷유리 끼는데 이게 힘듭니다, 진짜로. 스팀 적어가지고 그냥 옆유리도 떠야 되는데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근데 이렇게 스피커 있고 배선 있고 그러면 이렇게 안쪽까지 이 비닐링을 다 하고서 저 스피커랑 이런 게 젖지 않게 하고 떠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썬팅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 이제 유리까지 갈고 하는데 진짜 오래 걸리지 뭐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썬팅 하는 장면은 타임랩스를 좀 찍자. 아유, 힘들다. 아유, 아, 비닐을 저 걸레 뺐구나. 자, 뒤에 썬팅 제거할 때 여기 얼른 성훈아, 나사 좀 채워 이거.
나사 좀 채워주세요.
어디에요? 형 머리에?
이게 공장에서 막 나온 유리라 먼지가 많을 것이라고.
아니요.
겉에도 한번 닦아줘야.
안에도 닦아줘야 돼요.
키워내라 그럴라면.
기운 돼 있어요. 안에도 닦아줘야 돼요.
와. 그러니까 야, 이거 좀 긁자.
아까 보니까 먼지 많더라.
아, 그래요? 아, 이쪽인데요?
그래서 좀 닦으러.
안쪽인데요?
안쪽이냐?
<laughs>
안쪽이었냐? 이거 안 닦아놓으면 썬팅할 때 먼지 엄청 들어와 이제.
난 받아치지. 형 거를 만들어요.
이게 내 거야 이게.
<laughs> 그럼 제 거를 하나 사줘요. <laughs> 이러고.
아니 나 썬팅 제 연습 끝나면 하나 사준다 그랬잖아. 한 세트 맞춰준다.
저기서 공장에
형, 형 아니야.
의자 좋아 보인대.
형 움직일 때마다 잠깐만.
다리가.
형 이거 부러져 있는데?
누가 나 죽이려고 이런 거.
형 이거 부러져 있는데?
어? 뭐냐?
조심해. <laughs> 형 철부도 갈 수 있어.
누가 날 암살 시도해? 자, 기왕 보여주는 김에 여러분, 그 내가 썬팅쟁이라는 걸 확실히 보여줄게. 유리에 상처가, 스크래치가 나는 원인은 칼날 각도를 잘못 줘서 그런 거예요. 자, 성훈이도 보고 배워. 자, 윈도우 10을 뿌렸잖아. PB1을 뿌렸잖아. 그럼 이렇게 하얗게 이제 처음엔 투명했던 게 이렇게 하얗게 뜨지? 이때 미는 건 배웠지?
네.
켜져 있을. 네, 저기 있어요.
유리의 곡은 단방향이 아니잖아, 그지?
응.
그러면 유리의 곡을 맞춰가지고 미는 거야. 유리의 곡면과 다른 방향으로 날이 서면 상처가 나는 거야. 썬팅 제거에 익숙해지면은 스피드가 빨라도 상처가 나지 않아요. 아, 진짜 안 지워진다, 근데 이 본드. 날 다 베리겠는데?
약간 돼지 본드 같은 느낌인데요?
모공 본드, 그 목공 본드, 목공풀 같은 느낌이야. 자, 이 속도로 해도 된다. 야, 오늘 이번 영상 올라가면 우리 시청자분들 진귀한 장면 보시게 돼. 내가 썬팅 붙잡고 있었던 게 영상이 언제적이 끝이요? 그지? 많다가 오래됐지? 내가 썬팅하는 장면은.
아니요, 최근일걸요?
아, 얘 가르쳐준 거? 진짜 유리 모양 그대로 본드구만.
자, 그렇게 해서 요걸 이제 자, 썬팅을 다 끝을 냈어요. 여기는 썬팅 어둡게 안 하는 스타일이라 좀 밝게 했는데, 이거 내 차 했던 그 필름이다. VS200 비싼 거. 자, 결과적으로 썬팅을 하는 과정을 찍으려고 했으나 유리만 가 <laughs> 유리 가는 부분이 더 길게 나올 것 같지 않아? 편집할 때? 아, 어떻게 생각합니까?
편집자의 능력이지 않을까요?
유리 과정, 유리, 아니 촬영 자체가 유리 가는 게 더 많아. 맛있냐?
맛있죠.
자, 이렇게 물러갈게요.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 더 멋지시기를 바라면서 조립해. 빰빰빠밤빰.
지워줘요.
어? 못 지워.